유튜브 영상을 보면 쉽게 멀리 치는 법 막 이런 그 컨텐츠들이 많아요. 가장 골프 스윙을 쉽게 할 수 있고 가속도에서 쉽게 멀리 치는 방법이 저한테도 있으니까 그 부분을 한번 오늘 영상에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프 스윙을 할 때 가장 쉽게 멀리 치는 방법은 이 골프채를 가볍게 만드는 겁니다. 가볍게. 내가 이 골프채가 휘두르는 동안에 무거우면 빨리 휘두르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골프채를 가벼운 채를 주면 스피드가 빨리 납니다. 그런데 우리가 골프채를 너무 가볍게 쓰지 않는 이유는 당연히 스피드가 빠르다고 해서만 멀리 나가는 게 아니라 질량이 무거운 상태에서 빨리 휘둘렀을 때 이 공의 임팩트가 전달이 잘 돼서 멀리 나가는 거겠죠. 그래서 나는 골프채가 가벼운데 이 골프채는 실제로는 가볍지 않아야 우리가 가볍게 멀리 치는 방법이겠죠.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바로 말씀드리면 골프 스윙을 가장 가볍고 쉽게 멀리 치는 방법은 바로 코킹입니다. 그죠? 그래서 골프 스윙을 할 때 코킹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지렛대 원리죠. 제가 이 골프채를 코킹 없이 올린다고 하면 상당히 무거울 거예요. 그죠? 이렇게. 근데 제가 그립 끝을 누르고 왼손을 누른 상태에서 클럽을 올려주면 실제 무게는 달라지지 않았지만 제가 느껴지는 무게는 되게 가벼워졌겠죠. 그래서 당연히 백스윙을 했을 때 여러분들은 코킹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근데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백스윙을 할 때 우리가 코킹을 하자는 얘기가 아니라 다운스윙을 하고 나서 팔로스루 구간에서 코킹을 해보려고 해보신 적은 없으실 거예요. 그걸 우리가 recock이라고 합니다. Recock. 근데 대부분의 백스윙 했을 때는 코킹을 했다가 풀리는 과정을 만들어내는데 임팩트 이후에 이거를 팔로스루 나갈 때 꽉 쥐고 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사실 이거는 본능적으로 recock이 나오는 선수들이 많은데 아마추어 분들은 그것들을 배우지를 않았기 때문에 대부분의 골프채를 팔로스루 넘어갈 때 되게 무겁다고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스윙이 끝까지 넘어가지 못하고 중간에 끊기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자, 보여드리면 이렇게죠. 그래서 치킨잉이 나오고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오는 이유가 골프채가 임팩트 이후에 되게 무거워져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속도가 빨라지지 않고 느려지는 거죠. 오히려 임팩트 이후에 팔로스루에 되게 간결하고 빠르게 넘어가야 되는데 팔을 펴야 된다는 생각에 이게 느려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 얘기할 거는 임팩트 이후에 탁 바로 접는 느낌으로 왼손을 recock을 해주시는 겁니다. 다만 여기서 몸이 멈춰지지 않으시면 돼요. 몸이 멈춰지고 recock을 해주면 당연히 훅이 납니다. 클럽 페이스가 확 닫히기 때문에. 제가 몸이 같이 돌면서 recock을 해주면 자연스럽게 관성 때문에 팔은 뻗어지고 코킹을 하게 되면 클럽의 가속도가 빠르게 붙습니다. 가볍게 멀리 치는 방법은 제가 생각했을 때 지렛대 원리를 쓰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결국에는 그 방법을 이용해서 골프채 무게는 가벼워지지 않았는데 내가 느끼는 체감상으로는 되게 가벼워져야 팔로스루 나갈 때 빠르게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수들을 스윙하는 걸 보면은 되게 가볍게 치는 것 같은데 멀리 나가는 이유가 실제로 선수가 느끼는 골프채의 무게는 상당히 가볍습니다. 그 이유는 지렛대 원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recock을 해주시면서 몸을 빠르게 돌려보시면 돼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이걸 조금만 연마를 해보시면 정말 많이 좋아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내용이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 본능적인 동작을 꼭 한번 연습을 하시고 몸이 막히지 않은 상태에서 recock을 해주면 골프채가 되게 가벼워지는 신세계를 느낄 거라고 장담합니다. 꼭 한번 시도해 보시고 후기를 꼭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